축복과 저주, 저주와 축복의 선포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일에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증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 언약의 증표, 다시는 물로 홍수로 멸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으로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무지개가 영어로 레인보우라고 했고, 레인은 비고 bow가 뭐라고 했죠? 활이라고 했습니다. 활, 그죠? 그래서 활 언약, 사실 무지개 언약이라고 한다면 정확하게 하자면 활 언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활은 누구를 상징한다고 했습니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언약을 맺으시고 또 맺으신 그 언약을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실행하시고 성취하시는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지난 주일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내 언약이라 라고 하시면서 또 그 언약을 실행하시겠다고 하신 것은 바로 인간의 그런 악함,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9장 20절 오늘 본문 읽었던 이 사건을 통하여서 홍수 이전의 인간이나 홍수 이후의 인간은 그 본질 자체가 바뀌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언약을 맺으시고 또 그 언약을 우리 언약이라 하지 아니하고 내 언약이라, 하나님의 언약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실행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차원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언약을 지키는 자와 지키지 않는 자에게 나타나는 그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노아가 포도주를 많이 마시고 취하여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 그 장면을 통하여서 노아의 아들들이 완전히 상반된 다른 길을 걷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바로 저주와 축복으로 나누어질 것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었던 말씀입니다. 노아가 자기 아들들에게 예언하는 예언적인 이 말은 사실은 노아가 단순히 가지고 있는 그 아버지로서의 권위뿐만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족장의 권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아브라함도 족장이고 이삭도 야곱도 족장이었습니다. 그 아브라함과 동시대에 족장으로 있었던 사람이 바로 욥이죠. 욥.
욥도 족장이었습니다. 욥가 뒤에 나오지만은 실제적으로는 아브라함과 같은 동시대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족장은 아버지로서의 그 권위뿐만 아니라 더 넘어서 하나님이 이 족장에게 준 권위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축복할 수 있는 축복과 저주할 수 있는 그 권한을, 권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보면 창세기 49장에 보면 야곱이 12 아들에게 대하여서 예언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축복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좀 안 좋은 그런 모습도 있고, 그래서 야곱이 족장으로서 또 하나님의 권위로서 그 아들들에게 예언하는 그 말씀, 바로 우리가 창세기 49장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 바로 그와 같은 모습으로 지금 노아가 자기 아들들에게, 자기 후손들에게 앞으로 되어질 일들에 대하여서 예언적인 교훈을 그리고 유언을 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이유로 노아가 지금 자기 아들들에게 저주와 축복을 선포하였을까? 그걸 생각하면 자기 아들들에게 저주할 그런 부모가 누가 있겠습니까? 그죠? 모든 자녀는 다 잘 되기를 원하고 복받기를 원하는 그런 가운데 있는데, 노아는 그렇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하여서 어떤 아들은 저주를 또 어떤 아들들에게는 축복을 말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먼저 노아는 자기 아들 중에 둘째 함이죠. 함. 함과 그 아들들, 대표적인 바로 아들이 가나안이죠. 그죠? 가나안에게 저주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셈에게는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라라고 이렇게 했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앞에 이 사건, 이 노아의 사건을 통하여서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어지고 예언적 메시지가 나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사건은 우리가 잘 알듯이 노아가 포도 농사를 해서 그리고 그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서 장막 안에 벌거벗어 누워있는 이 장면을 그 아들인 함이 그리고 셈과 야벳이 행한 그 일로 말미암아 함에게는 바로 그 아들 대표되는 가나안, 근데 아들들, 함의 아들들, 함의 후손들이 전부 다 저주를 받게 되는 그러한 메시지가 나오게 되어져 있고, 그리고 셈과 야벳에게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그런 야곱을 통해 노아를 통해서 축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저주와 축복이 나누어지게 되어진 그 원인은 바로 뭐냐면 벌거벗은 아버지의 하체를 본 것과 보지 아니한 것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읽었던 오늘 23절과 24절, 22절과 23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노아가 술 취하여 장막 안에 벌거벗어 있는 그 모습을 본 것과 보지 아니한 것으로 인하여서 저주와 축복이 선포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아니, 이 일로 인하여서 무슨 대대로 저주를 받고 또 대대로 축복을 받을 만한, 그것으로 나뉠 만한 그러한 큰 사건인가라고 하는 그런 의구심이 생기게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아버지와 아들입니다. 아버지와 아들. 요즘 같은 위기 가운데 보면 아버지와 아들은 목욕탕도 같이 갑니다. 그죠? 목욕탕 가죠. 그래서 딸들만 있는 아버지는 아들과 아빠 같이 목욕탕 가는 걸 부러워하는데 사실 부러워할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면 때 밀어줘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힘듭니다. 애들 말도 안 듣고 하나 애들 데리고 와서 목욕탕 보면 참 그럴 때는 딸 가지고 혼자 목욕탕 오는 남자의 아빠가 참 부럽기도 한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아무튼 아버지와 아들 그 모습 속에서, 상황 속에서 아무리 그때 당시가 엄격하고 뭐 한다 할지라도 아들이 아버지의 하체를 본 것으로 인하여서 그것 때문에 본 자기 자식뿐만 아니라 그 아들, 그 자손, 후손들 대대로 저주를 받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그걸 뭐 보지 아니하였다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대대로 축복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이 선포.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좀 이건 좀 너무한 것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생기게 됩니다. 사실은 잘잘못을 따지자고 든다면은 본 함의 잘못이 크겠습니까? 그렇게 널브러져 가지고 보여주고 있었던 아버지가 잘못된 겁니까? 그렇죠? 잘잘못을 따지자고 한다면은 그렇게 술에 취해가지고, 그죠? 벌거벗은 몸으로 있는 그 아버지가 훨씬 더 잘못의 무게를 따지자고 한다면은 함보다도 더 원인 제공이 아버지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노아가 술 취하여 장막에 벌거벗은 채로 있다라고 하는 것 외에 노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 책망을 하거나 그러한 언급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아니 아버지가 포도주를 지나치게 많이 마셔가지고 그렇게 벌거벗음을 보였으니까 아버지의 처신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법도 한데, 성경 어디에도 노아가 이 일로 인하여서, 벌거벗은 이 일로 인해서 노아의 잘못이다라고 하는 장면은, 언급은 전혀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이 아버지의 하체를 본 것으로 인하여서 이토록 엄청난 저주와 축복의 갈림길로 이렇게 나누어지게 되는가? 이 본문을 봐서는 우리가 사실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율법을 보게 되어지면 조금 이해할 수 있는 그 부분이 있는데, 특히 이 벌거벗었다라고 하는 것과 아버지의 하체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구약 성경 레위기 18장 6절에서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용이 조금 그렇습니다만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각 사람은 자기의 살붙이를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네 어머니의 하체는 곧 네 아버지의 하체이니 너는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어머니인즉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아버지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아버지의 하체니라. 아멘. 이 내용은 여기 자기의 살붙이라고 하는 것은 근친상간을 이야기합니다. 근친상간. 그래서 내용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좀 강한 그런 부분이라 이게 율법입니다. 율법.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입니다. 근친상간에 대하여서 범하는 것이 이것은 합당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기 중요한 것은 어머니의 하체는 곧 아버지의 하체이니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아버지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체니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근거를 볼 때에 사실은 벌거벗었다라고 하는 것은 은유적인 그런 표현이고 여기서 아버지의 하체라고 하는 것도 약간 은유적인 그런 표현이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벌거벗었다라고 하는 것은 아이들도 있어서 좀 그렇지만 부부 관계를 가졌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하체라고 하는 것은 어머니 하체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아버지와 어머니가 부부관계를 갖는다라고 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님 언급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그런 관계 속에서. 그런데 이 함이 들어가서 본 것은 아버지의 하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만 은유적으로 보면 두 부부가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서 부부관계 후의 모습을 함이 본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함이 본 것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뭐가 그렇게 큰 그런 잘못이었는가라고 하는데 함이 누구에게? 셈과 야벳에게, 두 형제에게 알렸다고 할 때 지난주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조롱하듯이, 그죠? 알렸다. 조롱하고 험담하는 모습으로. 근데 조금 더 오늘 본문으로 내용에서는 보게 되어지면 어떠냐면 온갖 악한 마음, 엄난한 그런 모습으로 자기 형제에게 알렸다라고 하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정상적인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런 모습이 그런 눈으로, 그런 안목으로 본 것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창세기 여러분 3장 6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오죠. 창세기 3장 6절 말씀. 네, 같이 읽어봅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멘. 여기 여자는 누구를 말하죠? 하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와. 하와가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뱀의 유혹을 받아서 미혹을 받아서 사탄의 미혹을 받아서 이미 그 눈이 원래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었을 때의 그 눈이 아닌 바로 사탄에 미혹되어서 뱀에 미혹되어져 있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이미 오염되어진 그 눈으로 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 것, 인류 최초에서의 범죄를 보면은 본 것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여기 본 것과 바로 함이 아버지의 하체를 본 것다라고 하는 것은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미혹되어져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의 눈으로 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큰 죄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자가 뱀에게 미혹되기 이전에 눈으로 보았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그냥 지나칠 수 있었는데 미혹되어져서 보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지라. 자기의 정욕, 자기가 원하는, 우리 정욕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그냥 성적인 그런 단어가 아니라 하나님과 반대되는 모든 것을 통틀어서 이야기할 때에 정욕이라고 하는 것을 야고보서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볼 때에 이 함이 그냥 단순히 아버지의 하체, 어머니의 하체를 본 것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사탄에 미혹된 눈으로 엄연한 음욕적인 그런 모습으로 오염된 것으로 보았고 그것에 같이 함께 동참하자고 셈과 야벳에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셈과 야벳은 이 함의 이야기를 듣고 정보를 듣고 말을 듣고 어떤 태도를 보였느냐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바로 함으로부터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않으려고 그들이 한 행동이 바로 본문에 나와 있죠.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이게 보지 아니하려고 얼마나 애를 썼는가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죠? 분명히 함의 이야기를 듣고 오염될 수도 있고 같이 거기에 동참해서 그렇게 엄난한 그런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셈과 야벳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함의 모습과 바로 셈과 야벳의 모습이 동일하게 우리 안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저주와 이 축복이 무엇으로 갈리어지는가라고 하는 것을 바로 여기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홍수 이전에 홍수로 하나님이 심판한 것을 다시는 그와 같은 방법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셈과 야벳이 한 이 행동이 여기에 큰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탄에게 미혹되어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오염되어지면 저주 아래 머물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누리게 됨을 가르쳐주는 메시지가 바로 이 사건 속에 감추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함이 누구를 가리키고 있는가라고 한다면 그리스도 밖에 있는 모든 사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모든 사람. 다시 말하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기 전에는 이미 사탄에게, 뱀에게, 그죠? 죄와 허물로 죽었던 존재였잖아요. 그죠? 하나님과 단절되어진 존재였습니다. 그러니까 누구의 모습이 있는 겁니까? 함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엄청난 큰 은혜인 것입니다. 사실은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는 우리가 죄 앞에서 자신의 그 연약함과 죄의 그 처절함과 싸워보지 않은 사람은 진정한 십자가의 의미를 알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의 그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가, 얼마나 귀한 것인가, 이것이 얼마나 생명의 역사인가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사람은 죄와 처절하게 싸워본 사람만이 알 수 있습니다. 싸우고 싸우고 싸워도 스스로는 이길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처절하게 깨달은 사람, 그 십자가의 은혜를 아는 사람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아니고서는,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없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한 걸음도, 한 것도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철저하게 깨달은 사람이 십자가의 은혜를 아는 사람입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아니고서는 죄를 이길 수가 없고, 주님의 십자가 아니고서는 내가 그 안에 죄로 말미암아 자유함을, 주 안에서의 그 해방을 맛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철저하게 깨달은 사람이 십자가의 은혜를 아는 사람입니다. 로마서 8장 1절과 2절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정죄함이 없다고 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이 앞장만 7장 마지막 부분에 어떤 고백이 나옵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이 사망에서 나를 건져내라. 누구의 고백이었습니까? 사도 바울의 고백이었습니다. 아무리 선하게, 아무리 하나님의 뜻을 살고 발버둥치고 몸부림쳐도 자기 힘으로 자기 능력으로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여러분, 조금 더 선하고 조금 더 착하게 사는 것으로 위로가 된다고 한다면 아직 십자가의 은혜를 모르는 것입니다. 안 돼. 나는 불가능하다. 철저하게 불가능한, 완벽하게 불가능한 존재다. 내 스스로는 죄를 이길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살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철저하게 고백한 사람만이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사도 바울의 고백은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율법으로 살아가려고 선을 행하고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보려고 애를 썼지만은 자기 힘으로는 불가능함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지 아니하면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없는 사람은 정죄를 받아 멸망에 이르게 되지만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여 그의 영을 따라서 행하는 사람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뭐냐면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성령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은 정죄함이 없다. 왜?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메시지가 포함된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지막 27절 말씀에 이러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집약되어 있습니다. 27절 말씀을 다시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자, 여기 보면 좀 이상한 게 없습니까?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뭘까요? 네. 셈의 장막에 거하시고 누굴 창대하게 하사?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그러면 야벳을 창대하게 하면 야벳을 누구의 장막에 거해야 됩니까? 자기 장막에 거해야 되잖아요. 그죠? 야벳이 창대하게 되어지고 그렇게 거부가 되어지게 되어지면 자기 장막에 거하는 것이 합리적이잖아요. 맞는 상식적입니다. 그런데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누구의 장막에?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역시 저주를 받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야벳은 창대하게 되는데 거하는 곳은 셈의 장막에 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뭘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셈의 계통을 통하여서 메시아가 오게 될 것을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음 장인 10장을 보게 되어지면 10장에 보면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라고 하면서 쭉 족보가 나옵니다.
그리고 11장 10절에 보게 되어지면 셈의 족보가 나오게 되어지게 되고, 셈의 후손으로 27절에 보게 되어지면 11장 27절에 보면 누구의 족보가 나오냐면 데라의 족보가 나옵니다. 데라의 족보가 나오면서 드디어 누가 나옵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기에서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 이 족보 이야기가 쭉 나오는 이유는 뭐냐, 목적이 뭐냐면 누구를 등장시키기 위한 것이냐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그죠? 아브라함, 하나님과 언약을 맺어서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뭐가 세워지게 됩니까? 이스라엘 나라, 이스라엘 민족이 세워지게 되어지죠. 그래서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는 인류 보편적인 역사를 다루고 있고 12장부터는 구속사의 역사를 다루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이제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그래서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하여서 결국 이 셈의 계통을 통하여서 누가 나오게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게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거하는 장막이 바로 셈의 장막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야벳이 창대하게 되더라도 누구의 장막에? 셈의 장막에 거하게 된다라고 이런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메시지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이미 여기에부터 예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약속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무지개 언약, 활 언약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사실 핵심은 바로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지 않고는 누구든지 정죄를 받게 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게 되어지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게 되어지면은 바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쫓아 살지 않는 은혜를 덧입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어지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게 되어지면은 죄에 대한 그런 미혹, 그런 것들이 들어올 때에 그것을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것이 더러워 보이고, 그죠? 그 가까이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지게 되고 불편하게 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야, 내가 원래 원하는 스타일은, 내 스타일은 저 원래 따라가야 되는데 이상하게 하나님께서 그것을 막으셔서 그 길로 가지 않게끔 하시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맛보게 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우리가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원래 내 성향은, 원래 내 스타일은 저렇게 따라가야 되고 저것으로 쫓아가야 되는데 그게 싫어지고 다른 것을 쫓아간단 말이죠. 오늘 예배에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우리가 내 마음, 내 스타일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다른 곳으로 갈 수도 있었는데 이 다 교회로 하나님께서 이끄셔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도록 만드시는 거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죠? 원래 스타일이 그건 아닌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가신 그 은혜, 이 은혜를 우리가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입은 사람이 바로 축복의 문이 열려져 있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원래 저주를 받아서 마땅히 심판을 받아야 되고 정죄를 받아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거기에서 우리를 건져내셔서 저주의 삶을, 저주의 인생을 살아가지 않도록 하시고 축복의 문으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다는 말이죠. 때로는 우리가 아직 육신의 몸을 가지고 있는지라 육신의 정욕을, 안목의 정욕을, 이생의 자랑을 쫓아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미혹에 빠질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거기에서 돌이키게 되는 것이죠. 회개하게 되는 것이고 그것을 쫓아가는 찰나적인 그런 것을 맛보면서 쫓아가지만은 결국 거기 안에 머물 수 없는 것임을 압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 그래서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많다는 것은 이와 같은 이유입니다. 죄에 대한 것을 누려봤지만은 결국 내가 있어야 할 곳은 예배의 자리고 내가 있어야 할 곳은 하나님의 말씀 앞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 말씀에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여러분, 갈라디아서의 주제가 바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율법의 쇠사슬 안에서, 율법 안에서 죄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자유함을 얻었으니 다시는 죄에 매이는 삶을 살아가지 말라. 그의 죄에 매이는 삶은 저주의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가 넘어지지 않을 수 없지만 넘어질 때마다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주심으로 우리가 다시 죄의 종노릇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 구별된 삶을 살아가도록 애쓰는 그 모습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습 속에서 함의 모습도 가끔씩 드러나게 되고 나타나게 되지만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우리는 셈과 야벳의 모습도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그것이 그 삶이 축복임을 아는 자가 이 축복을 사모하게 되어지게 되고 이 축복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성령의 은혜를 덧입지 아니하면 우리는 축복을 받고 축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성령에 충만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죄의 종노릇하면서 마치 저주받은 자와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디에 삶을 선택하겠습니까? 하나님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선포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는 저주 아래에서 해방되어지고 축복의 삶을, 축복의 인생을, 그 복을 받은 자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후손, 믿음의 후손인 아브라함의 후손은 바로 복덩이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축복을 다시 붙들고 삶 가운데서 맛보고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